어, 한 분 한 분 다 기억할게요.
정말 한 분 한 분 다 기억한다고요?
<laughs> 어, 그럼요. 제가 다 기억력이 좋아요.
아, 손 크기요? 어, 손도 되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아름다움 핏티 NFT 소개를 위해서 정말 아름다우신 모델 두 분을 모셨는데요. 핏티 엔에프티는 피트니스 모델분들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한 엔에프티이기 때문에 피트니스와 뷰티를 합쳐 핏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한번 모델분들과 인터뷰를 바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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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델분들 한 분씩 저희 구독자분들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델 겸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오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모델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신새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인플루언서라고 하셨는데 현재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 어디 어디 있으실까요?
저는 그 인스타그램이랑 틱톡 그리고 요번에는 유튜브도 시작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쪽에서는 오아이라는 것보다 오밍키 이런 애칭으로 또 불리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럼 구독자분들 중에 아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인스타와 틱톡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스타와 틱톡.
네.
네, 그러면 현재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채널들의 구독자라든가 팔로워 숫자가 어떻게 될까요?
어, 저는 인스타그램은 지금 삼십육만 명, 그리고 틱톡은 육십이만 명 정도고, 유튜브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얼마 되진 않아요. <laughs> 아, 예.
그래도 합쳐서 일단 백만이네요. 네.
저는 제 인스타그램은 한 이십만 명 정도 되고요. 틱톡은 제가 틱민이로도 한 프로그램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저는 아직 사만 명 정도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정도 밖에가 아니라 일단은 제 채널이 이만 칠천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평소에 이렇게 많은 팬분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팬분들하고 좀 소통은 어떻게 하시는 편이에요?
어, 저는 뭐 댓글 같은 거에 좋아요나 뭐 답변 같은 거 많이 달아주시는 분들은 달고, 뭐 아니면은 좀 많이 빨리 다시는 분들? 뭐 그런 식으로 소통을 하고, 뭐 라이브 방송 같은 것도 하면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저도 라이브 방송 틈틈이 조금 자주는 아니지만 조금 하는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모델분들의 팬들이 모델님의 굿즈라든가 이모티콘으로 된 엔에프티를 산다고 줄을 서고 있다. 아, 이거 사야 돼. 막 줄 서고 있어. 그러면 좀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일단 너무 감사드리죠. 뭐 그렇게 엔에프티가 요즘 이제 엄청 핫한데 그런 거를 제 굿즈가 나왔을 때 사주시려고 막 해주신다면 어, 한 분 한 분 다 기억할게요.
정말 한 분 한 분 다 기억한다고요?
<laughs> 어, 그럼요. 제가 다 기억력이 좋아요.
네, 이거 제가 인트로로도 쓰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네, 너무 영광일 것 같고 꼭 나오게 되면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로님께서는 어떠실 것 같으세요?
기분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나중에 이벤트를 여기서 만약에 해주신다고 하면 팬들과 소통할 수 있고 그런 이벤트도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엔에프티를 구매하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엔에프티 자체가 정말 그때만 있는 그런 한정판 이런 소중한 이런 느낌이잖아요. 진짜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아, 후회하지 않겠다. 네.
네.
제가 일단 엔에프티에 참여한 거는 이게 처음인데 앞으로도 NFT 참여는 솔직히 없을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이 구매해 주시면 저한테는 조금 뜻깊게 느껴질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연예인이 된 느낌? 약간 그런 게 있을 것
음.
뿌듯 뿌듯.
같아요. 네, 뭔가 뿌듯하고 꼭 구매하셔서 뭐 저한테 뭐 인스타나 이런 걸로도 인증해 주시면 제가 답변도 드리고 할 테니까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 주세요.
꼭이요.
<laughs>
약속.
네, 여러분, 제가 앞에 모델 두 분을 찍고 딱 집에 가려는 순간에 또 우리 모델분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놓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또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겸 의류 디자이너를 하고 있는 윤나겸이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에 우선 이렇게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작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이, 이 손에는 안 가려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네, 가, 가려, 가려질 것 같아서.
<laughs>
모델님께서는 뭐 혹시 운영하는 채널이라든가 그런 게 따로 있으신가요?
어, 저는 유튜브나 뭐 틱톡 이런 따로 채널은 없고 그냥 개인 인스타 계정은 따로 있어요.
혹시 그럼 거기에 팔로워가 몇 명?
육만이 조금 안 됩니다.
육만이 조금 안 된다고요? 어, 그러면 그 팬분들하고 혹시 소통을 좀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되고 있는 편이긴 해요.
음, 음.
라이브 방송도 하고 싶어가지고 한 번씩 하는데 제가 고향이 대구다 보니까 이제 사투리랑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어색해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
또, <laughs> 네. 네. 음, 그럼 만약에 이제 나겸님께서 굿즈라든가 이모티콘이라든가 그런 걸 만약에 발행했어요. 근데 팬분들이 만약 그걸 사려고 막 줄 서고 있어. 그럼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백만 구독자가 된 기분이지 않을까요?
나 백만 구독자가 된 기분. 그쵸? 너무 막 감사하고 설렐 것 같은데, 그럼 혹시 그렇게 줄 서고 있는 예비 팬분들 그리고 지금의 팬분들에게 좀 나겸님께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이렇게 바로 끝나버릴 것, <laughs> 인터뷰가 바로 이렇게 끝나버릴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개인 채널은 따로 없지만 에스엔에스 상으로 인스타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팬들과 많이 소통을 하고 싶은데 되게 마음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앞으로는 더 노력해서 소통하고 더 많은 팬들과 친근감 있게 조금 친구 같은 이미지로 좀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윤나겸이 되겠습니다.